괜찮은 착륙 지점이네.
여기가 전략적으로 좋겠는걸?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 무기를 강화했어. 나처럼.
링에 들어왔다. 이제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카고스를 잡았어. 나 잘하지?
여기 네메시스야. 램파트와 빅시스터의 마지막 콜라보 속.
좋아. 무기가 근사해 보이는군.
쉴드 충전 중. 지도를 너무 안 보는 거 아니야? 우리 좀 흩어져 있는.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심하게 다쳤네. 치료해야겠어. 죽지 않으려면.
알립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카고봇을 잡았다.
여기 광학조준경이야.
경고.
중거리용이야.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보 하베스터가 있어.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기계식 조준기보다는 낫지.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레벨이 올랐어. 다들 사인 받으려면 업그레이드 고를 동안 주의 서고 있으라고.
감사.
음, 누구한테 고맙다고 할까?
알립니다.
백팩 여기 있어.
퍼스트
레벨 삼이야.
찜, 다들 좋아하는 걸 찾았잖아.
퍼스트 블러드.
그건 내 거야.
승리의 맛이란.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laughs> 훈제시켜주마.
짜잔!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이쪽에 증폭기가 있어. 파워 부스터다. 저쪽에 적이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하나 찾았어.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공격받고 있다. 오, 다음 링의 위치를 맵에 표시했어.
연기 좀 뿜어주지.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적을 발견했어. 멀어.
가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믿어줘. 저쪽에 라이벌이야. 멀리 있어.
피닉스 키트 좀 쓸게.
조심해. 적이 근처에 내렸다.
하나 발견. 미끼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이거 완전 꿈속의 꿈 같은 거네.
쉴드 부쉈어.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적이 가까이 있어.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여기 라이벌이다. 총격받고 있다. 잠깐 쉴드 충전 중. 아이, 다른 분대야. 조심해. 치료 중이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적 쉴드를 부쉈다.
시작.
교전한다.
링이 꽤 멀리 있어. 서둘러.
장전 중.
복제기가 증가하는 중입니다.
저기 복지기가 내려온다.
저쪽으로 가자.
여기 이보 하베스터가 있어. 여기 경량 아스널이 있어.
링이 일 분 후에 축소된다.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사십오 초 남았다. 링이 꽤 멀리 있어. 서두르자고.
저기 복제기가 있다. 내 유명한 폭첩을 만들 수 있는지 보자고. 아, 잠깐, 정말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 되나?
무기를 강화했어. 업그레이드는 할 수 있을 때 해야지.
이 강화한 무기를 드니 내가 더 무서워 보이나? 음, 분명 그렇겠지.
링까지 멀지 않다. 십 초 남았어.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움직인다.
저기 복제기가 있다.
서둘러.
내 유명한 폭첩을 만들 수 있는지 보자고.
저, 아이, 저기 저기다.
아, 저기 그런 것까지는 못하지, 그치?
목표 발견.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내 근처에 적이 있어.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저기 쏜다.
사격 중. 적 쉴드를 부쉈다.
맞았잖아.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하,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저리 쏜다. 맞았잖아. 적 쉴드가 깨졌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총격받고 있어. 잠깐, 실드 충전 중.
시작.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분신을 보내지. 하, 역시 잘생겼어.
사격 중이다. 총격받고 있어.
다치기까지 일 분 남았네. 링은 멀지 않아.
잠깐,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저쪽으로 이동하자.
발각됐다. 쉬어야겠어. 내 포격을 요청한다.
실드 이쪽으로.
사격 개시. 사십오 초.
내 제모를 견딜 수 있을까?
링이 멀지 않아.
치료 중이야. 링이 삼십 초 닫힌다. 거의 다 왔네.
쉬는 게 아니야. 여길 감시하는 거라고. 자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치료 중이야.
무기를 강화했다.
조준경, 여기 강화 파츠 부스터가 있어.
꽤 예쁘지 않나? 조심해. 자기 근처에 누구 있어.
목표 발견.
총격받고 있다.
정신없지?
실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연기 좀 뿜어주지. 이동 중.
총격받고 있다.
발각됐다.
장전 중.
저 쉴드를 부쉈다.
퍼센트는 탈락했어. 우승 확률이 늘어나는 중. 잠깐, 실드 충전 중.
대단한 챔피언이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공격받고 있다. 쉴드 충전 중.
양기 좀 뿜어주지.
장전 중.
여기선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응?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일 분 남았다. 링이 가까워.
저쪽으로 이동하자.
치료 중이야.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사십오 초. 링이 멀지 않아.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표적 발견. 위험해.
적 발견. 저쪽이야.
삼십 초 남았어. 링이 곧 닫힌다.
연막을 발포한다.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쉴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다.
미끼 보낸다.
골드 티어야.
아이, 저기 적이다.
이동 중. 발각됐다.
링이 십 초 다. 적 발견. 멀어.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우리 전부 링 바뀐데 벌써 줄어들고 있잖아.
저기 케어 패키지다.
서둘러. 교전한다. 장전 중.
저기 저기 보인다.
적 처치. 미라지 미쳤다. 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최고 레벨. 적 처치. 내가 처리했어. 거... 자, 떡밥 팍 물어라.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아니, 이제 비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 쉴드를 부쉈다.
방금 그게 마지막 한 명이 남은데 복수하겠다고 달려드는 놈이 없잖아.
사격 중.
공격받고 있다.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장전 중. 잠깐 쉴드 중.
발견. 적 쉴드가 깨졌어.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어.
고개 숙여. 곧 공습이 시작될 거야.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이 지점을 사수해야 돼.
기습, 기습이다. 다른 함대가 있다. 이동 중. 발각됐다. 실드 충전 중. 목표 발견.
공격받고 있다.
연기 좀 뿜어주지.
잠깐 실드 충전 중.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잖아. 좋은 전략인데?
방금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실드 증폭 고맙지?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응? 실드를 충전하는 중.
수류탄 투척! 조심해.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실드를 충전하는 중.
수류탄이다! 빨리 링 축소까지 십오 초.
정신없지?
발각됐다. 적 쉴드를 부쉈다.
링이 멀지 않아. 삼십 초 남았다.
통수 한번 쳐볼까? 충전하는 중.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링까지 멀지 않다. 십 초 남았어.
분신해 보내지. 아하, 잘생겼어.
수류탄이다!
축소되기 직전입니다.
나 좀 아픈데.
조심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자, 가자. 마지막 링이 닫혀. 윗게 깜짝 놀랄 것이야.
테르미탈 투척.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탈출용 미끼를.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이쪽은 어때?
아직 안 끝났어, 친구.
연기 좀 뿜어주지.
널 믿고 있다고.
실드 충전 중.
맞았잖아. 쓰러졌어.
처치
다른 놈 발견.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적군대 둘 남았어. 아직 안 끝났어, 친구. 다들 널 믿고 있다고.
금지시켜주마. 당했다. 쓰러졌어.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쉴드 증폭. 아직 안 끝났어, 친구. 다들 널 믿고 있다고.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테르미탄 투척. 사격당하는 중. 당했다. 쓰러졌어.